안녕하세요. 코인공부하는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레츠워크 프로젝트의 팔 라운드가 시작되어 관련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코공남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레츠워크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영상을 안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히 프로젝트 소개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레츠워크 프로젝트는 이더리움 기반의 엔에프티 프로젝트인데요. 저희가 최근에 많이 접하고 있는 피에프피 타입이 아닌 순수 아트로 분류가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캐릭터들이 걷고 있는 애니메이션인데요. 마블 캐릭터라든가 게임 캐릭터라든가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캐릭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그냥 걷고 있는 애니메이션이 뭐가 대단해서 소개를 해드리냐 하면 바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작가의 파워입니다. 닉네임 디케이로 활동을 하고 있는 한국인 권동욱 애니메이터입니다. 개인 작업과 구글, 애플 등 유명 기업과 클라이언트 작업을 병행해오고 있는 십이 년차 작가이고요. 현재 인스타 팔로워 삼십팔만 명, 트위터 팔로워 십일만 명으로 해외 인플루언서 작가입니다. 디케이 작가는 내 엉뚱한 애니메이션으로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나의 순수한 행복입니다. 라는 가치관을 가지고 작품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디케이 작가는 이번 레츠워크 프로젝트가 두 번째 엔에프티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프로젝트인 One of One이라는 프로젝트가 엄청난 성공을 거뒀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작품들이 One of One 프로젝트의 애니메이션들인데요. 해당 작품들이 얼마에 거래되었을 것 같으신가요? 총 일곱 개의 작품이 적게는 이천만 원, 많게는 팔억 원에 가까운 금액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가장 비싸게 팔린 데스티니라는 작품은 작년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도 전시되기도 했습니다. 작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니메이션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고 모션들도 매우 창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애니메이션 내용도 게임을 소재로 해서 어릴 적 향수를 느끼게 해주는 등 작품을 보고 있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작품 오너들이 이러한 매력에 빠져서 그렇게 높은 가격을 주고도 작품을 구입하지 않았나 싶네요. 아무튼 이렇게 실력도 있으면서 작품성을 인정받는 작가의 작품이기 때문에 이번에 진행하는 레츠워크 프로젝트도 관심이 뜨거운 것인데요. 디케이 작가는 One of One 프로젝트의 가격이 너무 높아 많은 대중들이 접근하기 어렵기 때문에 본인의 작품을 좋아하는 누구든 저렴한 가격에 작품을 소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레츠워크 작품도 바닥가가 사 점 육오 이더리움인 것은 함정입니다. 한 달 전에 칠 라운드 영상을 제작할 때보다 일 점 오 이더 정도가 올랐네요.
레츠워크 프로젝트는 보셨다시피 캐릭터들이 뚜벅뚜벅 걷고 있는 애니메이션인데요. 총 십일 라운드까지 진행을 하고 각 라운드마다 아홉 개의 캐릭터들을 공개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캐릭터들이 이번 팔 라운드 캐릭터들이고요. 앞으로 세 개의 라운드가 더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 캐릭터마다 발행 개수가 다르고요. 각 캐릭터 개수는 아래 rarity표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라운드에 공개된 아홉 개의 캐릭터는 모두 이십 개씩 발행하기 때문에 총 백팔십 개의 엔에프티가 풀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레츠워크의 구매는 선착순 minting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닌 early access와 오픈씨 auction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매 라운드 물량의 절반은 early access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절반을 오픈씨 auction으로 진행을 합니다. 다만 early access에 선정되는 방법은 디스코드 커뮤니티 상에서 채팅을 통해 멤버들과 잘 어울리고 좋은 분위기를 공유하고 good vibe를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스코드나 트위터에서 공지되는 이벤트에 참여함으로써 선정될 수도 있습니다. Early access의 구매 가격이 영 점 삼에서 영 점 칠 이더리움이기 때문에 선정만 된다면 최대 열다섯 배의 수익을 볼 수도 있겠네요. 다만 선정 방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레츠워크 프로젝트에 애정을 가지고 커뮤니티에 진심을 다해 참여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게 엔에프티의 본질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번 팔 라운드의 auction 일정은 태평양 표준시로 삼월 육일 오후 네 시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삼월 칠일 아침 아홉 시입니다. Early access로 선정되신 분들은 auction이 끝나면 별도의 구매 타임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팔 라운드가 대박이라고 생각되는 것은 아홉 개의 캐릭터들 모두 유명 NFT 프로젝트 작가분들이나 crypto 고래들과의 콜라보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부터 인비저블 프렌즈, 폭스팜, 데드펠라즈, 키바츠 메차, 키보드 몽키, 실라이트, 코즈모데 메디치, 엑스카피, 두들입니다. 키보드 몽키나 코즈모데 메디치는 crypto 시장에 엄청난 고래들이고 인비나 두들 프로젝트는 커뮤니티가 탄탄하고 holder 중에 고래들이 많기로 유명하죠. 고래들과 해당 프로젝트 holder들이 레츠워크를 쓸어간다면 엄청난 가격 상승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rarity표를 살펴보시면 다음과 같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숫자가 각 캐릭터당 발행 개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위에 있는 작품들일수록 가격이 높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가 있겠네요. 이번 팔 라운드에 공개된 캐릭터들은 이렇게 아홉 개 캐릭터들입니다. 이번 팔 라운드 캐릭터들이 rarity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엄청난 콜라보 작품들이기 때문에 가격이 어떻게 형성될지 너무나 궁금하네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오픈씨에서 레츠워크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 팔 라운드 아홉 개 캐릭터들에 대해서 경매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벌써부터 오 이더가 넘게 오퍼가 들어온 게 있네요. 입찰에 참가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찰하고자 하시는 캐릭터를 클릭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 Make Offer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입찰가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옥션 진행은 공지된 시간에 디케이 작가가 하나하나 핸드 픽으로 높은 가격 순서로 입찰을 수락하는 것이라서 입찰 시작 시간까지가 아닌 입찰을 수락하는 순간까지도 입찰가 수정이 가능합니다. 참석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막판까지 사람들이 소수점 단위로 가격을 계속해서 올리기 때문에 눈치싸움을 잘 하셔야 합니다. 저는 칠 라운드 때는 옥션에 참가해서 낙찰을 받았는데요. 이번 팔 라운드는 시드 부족으로 참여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레츠워크 프로젝트 팔 라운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해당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격이 너무 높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다는 게 아쉽게 느껴지네요. 옥션에 참가하실 분들은 눈치싸움 잘하셔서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레츠워크 프로젝트에 관한 상세 내용은 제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